위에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계신다는 것을 저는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어떨 때는요, 그 방법이 도무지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빌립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빌립은 여러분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빌립은요, 솔직히 복음을 막 그렇게 적극적으로 전하기 전에는요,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도행전 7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스데반 집사님의 그 순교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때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큰 슬픔에 빠졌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그 슬픔으로 인해서 그 성도들은 흩어졌다, 온 지역으로 흩어졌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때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큰 슬픔에 잠기게 되었는데, 그리고 모두 흩어졌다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여러분 빌립과 스데반은 어떤 관계였을까요? 빌립과 스데반의 관계, 깊이는 알지 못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그 어떤 모양새로는 그렇습니다. 이 두 분은요, 초대교회 최초로 세워진 7 집사 중에 속한 이들이었어요. 요즘 말로 두 분이 같이 안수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안수 집사님으로 안수를 받고 임직이 되신 거예요. 우리 교회도 며칠 전에 임직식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 임직 동기인 거예요. 우리 교회 누구누구 임직하셨어요? 장로님 두 분 누구누구 임직하셨어요? 아, 여기 대산교회 아닙니까? 누구누구 임직하셨어요? 박기현 장로님, 최정욱 장로님, 또 안수 집사님으로는요, 유시정 집사님, 정병진 집사님, 권사님으로는요, 조필랑 권사님, 여순자 권사님. 우리 교회도 두 분, 두 분, 두 분이에요. 스데반 집사님과 빌립 집사님이 함께 임직을 받았던 것, 우리의 교회에서 그렇게 임직한 거랑 똑같은 것이죠. 임직 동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최초의 임직 동기. 얼마나 은혜가 감격스러웠을까요? 얼마나 애틋했을까요? 그러면서 정말 열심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을 섬겼던 분들입니다. 빌립에게 있어서 스데반 집사님은 귀한 동역자요, 믿음의 한 형제였던 것이죠. 그랬던 그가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돌에 맞아 죽은 거예요.
박기훈 집사님, 박기훈 장로님, 죄송합니다. 또 500원 내야 되나. 박기훈 장로님, 최정욱 장로님이 만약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셨어요. 장로님 마음이 어떠시겠습니까? 장로님 말씀 잘 하셔야 됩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에 잠기게 되시죠. 여러분, 귀한 동역자를 잃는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그런 슬픔에 잠겨있던 사람이 바로 빌립이었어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성령 하나님이 빌립을 어떻게 인도하시는 줄 아십니까? 사마리아 성으로 내모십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 성에서 슬픔에 잠겨있는 빌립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8장 6절에 보니까 무리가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니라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기록하고 있어요. 상황적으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너무나도 큰 슬픔에 잠겨있는 상황이었어요. 그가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 복음을 전했더니 그 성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신 것이죠. 10절에 보면 낮은 사람으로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그 복음을 따랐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너무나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때 초대교회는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 성까지 보내어 가지고 빌립을 따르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성령을 받기까지 합니다. 이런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빌립이 경험했어요. 자, 그리고는 어떻게 됐어요? 또 급작스럽게 성령님이 빌립을 광야로 내모십니다. 광야로 가라고 하시더니 그곳에서 내시를 만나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죠. 자, 여러분, 솔직히 슬픔에 빠져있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온 것도 어찌 보면 성령님의 억지같이 보였어요. 유대인들을 피해서 좀 쉬고 싶고 마음을 추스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정상인 것 같은데 성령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그런 틈을 보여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사마리아에서는 어떻습니까? 복음이 전해지고 성령님이 임했으니 이제 그곳에서 성도들로 하여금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교회를 세워서 그렇게 체계적으로 만들어가는 일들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단계에서 성령님은 터무니없이 광야로 그를 내모십니다. 인도하시죠. 뿐만 아니라 내시가 세례를 받고 난 뒤에도 성령님은 또 즉시 그를 아소도로 인도하시고 여러 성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이렇게 터무니없다고 여겨지는 상황들을 맞닥뜨릴 때가 있어요. 나의 상황과 나의 상식으로는 도무지 납득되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왜 하필 지금입니까? 왜 이렇게 인도하십니까? 왜 이렇게 저를 자꾸 내모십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우리들 삶 가운데 다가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지금 여러분이 태신자를 작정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교회로 인도하려고 할 때 똑같은 상황들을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여러분들이 태신자를 작정하는 그 자체가 여러분들의 삶에 놓고 보면 불가능한 일일 수도 있는 것이죠. 지금의 내 상황, 전도하는 것을 도무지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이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요즘 너무 바쁘고 힘들어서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를 교회로 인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 상황 말입니다. 또 어떤 이는 나는 성경을 좀 더 배워야 돼요. 나는 교회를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복음을 전할 수 없어요. 더 성장해야 돼요. 꼭 사마리아인들이 복음을 듣고 성령을 받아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성경을 배워야 되는 그 상황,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옳은 방법이라고 우리는 여겨집니다. 어쨌든 만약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이유를 가졌든지 간에 전도를 하는 것을 멈추고 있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 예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성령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여러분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자리로 내모십니다. 봄과 가을이 되어지면 왜 자꾸 교회에서 전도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태신자를 작정하라고 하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잖아요. 왜일까요? 왜 하나님은 자꾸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자리로 우리를 내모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주님의 증인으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를 몰아가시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성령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왜 인도해 주셨는지 생각도 하지 않고 바라보지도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의 학교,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동네, 여러분의 가정, 성령님이 왜 그곳에 여러분들을 보내셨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내가 운이 좋아서, 아니면 반대로 내가 운이 나빠서 그곳에 있다라고만 생각하십니까? 내가 실력이 좋아서, 아니면 반대로 내가 실력이 없어서 여러분이 지금 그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받아들이고 계시나요?
지금 그 자리에 살아가는 것이 운과 능력 때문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결단코 아니에요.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운이 없어서도 아니고 운이 있어서도 아니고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는 줄 믿으십니다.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이 빌립을 인도하신 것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그 인도하심이 어떨 때에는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나의 상황과는 맞지 않을 수도 있고 일반적인 방법이 아닐 수도 있어요. 빌립도 성령 하나님의 그 이해 안 되는 인도하심에 불평을 토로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나 지금 너무 힘들어요. 나 요즘 너무 슬프다고요. 내 절친, 내 동역자 스데반이 지금 돌에 맞아 죽었는데 뭘 하라는 겁니까? 그렇게 충분히 불평을 이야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왜 저 부정한 사마리아 땅으로 나를 인도하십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어떻게 보는지 아시잖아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땅을 어떻게 보시는지 아시잖아요. 저 땅은 부정한 땅이요, 저 땅에 있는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유대인들이었어요. 지금 슬픔에 잠겨있고 힘들어 죽겠는데 왜 저 부정한 땅으로 이끄시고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까? 라고 충분히 불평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왜 나를 광야로 또 인도하십니까? 가라고 하셔서 복음을 전하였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데 왜 또 광야로 가라고 하십니까? 그렇게 나를 고통스럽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원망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남들은 집에서 편히 쉬는데 편한 곳을 두고 왜 나를 광야로 인도하셔서 나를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라고 원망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빌립은 그러지 않았죠. 한 영혼을 만나기까지 빌립은 이해되지 않는 그 인도하심 속에서 순종의 모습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빌립은 알았던 거예요. 뭐를요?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성령 하나님이 자신을 이끄신다는 그 사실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 그곳으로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운이 있어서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운이 없어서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능력이 있고 능력이 없어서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자리에 인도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곳에서 여러분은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이유에 집중하셔야 돼요. 광야와 같은 환경에 불평하지 마시고 하나님 뜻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서 힘드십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고통스러우십니까? 그래서 불평하고 계시나요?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하나님 앞에 묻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성령 하나님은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그 사명을 이루라고 여러분을 그곳에 보내셨다는 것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빌립의 순종이 여러분의 순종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순종하면요, 준비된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 주실 거예요. 처음에 순종하는 것이 겁나서 그렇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마음이 열리지 않아서 그렇지, 일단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겉으로 봤던 그 사람이, 아니 이해가 되지 않고 저렇게 괴팍해 보이던 사람이 어떻게 이 복음을 이렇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지 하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도무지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준비되어 있는 영혼이지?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였어요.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나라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가 어찌 복음을 믿을 줄 알았겠습니까? 빌립은 그냥 그곳에 가라 하여 순종하였고, 그 내시에게 다가가라고 하여 순종하였고, 그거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였기에 한 영혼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내시와 같이 무르익은 영혼, 여러분 주위에 분명히 있습니다. 스스로 그 순종의 길을 포기해서 한 영혼을 놓치게 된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끄십니다. 한 영혼을 만나기까지 그 걸어가는 길이 이해가 되지 않고 광야와 같다 할지라도 빌립처럼 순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자, 옆에 있는 분에게 손을 꼭 잡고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한번 순종해 보십시다. 할렐루야. 빌립이 누렸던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송가 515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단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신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